한국어를 공부하시는 분들, 한국어를 빨리 잘하고 싶죠? 한국어를 가장 빠르게 잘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한국어를 자주 접하면 돼요. 그럼 어떻게 자주 접하냐고요? 그래서 제가 아주 현실적인 방법을 준비했어요. 바로 저와 대화하는 거예요. 제 동영상을 시청하라는 말 아니에요. 진짜로 대화하는 거예요. 어떻게요? 라고 물으신다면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할 거예요. 그냥 방송이 아니에요. 여러분들과 대화를 할 거예요. 한국어로 이야기해요. 어려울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쉽고 재미있게 할 거예요. 초보자도 이해하기 쉽게 할 거예요. 아주 천천히 이야기할게요. 한국어를 배우시는 분들, 이건 정말 좋은 기회예요. 그러니까 꼭, 꼭 들어야 해요. 날짜를 얘기할게요. 한국 시간 구월 십일에 해요. 시간은 아침 열 시. 한국 시간이에요. 아침 열 시에 시작해요. 이 영상이 올라간 직후 삼십팔 시간 후에요. 게임도 하고 쉬운 퀴즈 놀이도 해요. 재미있는 대화도 나눠요. 한국어로 이야기하는 연습을 해요. 어떻게 참여하냐고요? 아주 쉬워요. 구월 십일 아침 열 시에 제 채널로 오세요. 라이브 방송을 클릭하세요. 라이브 채팅에 들어오세요.
한국어로 질문하고 대화해 보아요. 한국어를 거의 못해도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천천히 할 거예요. 부담 갖지 마세요. 제가 리드할게요. 와서 편안하게 놀아요. 원어민과 대화하는 플랫폼이 있죠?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사용해 대화를 하죠. 그 플랫폼은 돈이 들어요. 한 시간에 삼만 원, 사만 원 정도 돈이 들어요. 삼십 달러나 사십 달러 정도 들죠. 그런데 저와는 공짜로 대화할 수 있어요. 비용이 없어요. 무료예요. 게다가 더 재미있게 할 거예요. 우리는 한 시간이 아니라 몇 시간을 대화할 거예요. 긴 시간 동안 함께 할 수 있어요. 한 번만 참여해도 한국어가 많이 늘 거예요. 갑자기 라이브를 계획했어요. 즉흥적으로요. 그래서 시간이 참 애매해요. 하지만 긴 시간을 할 거예요. 시간이 되면 꼭 들어와 주세요. 아침 열 시부터 라이브 방송이에요. 놓치면 후회할지도 몰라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망설이지 마세요. 꼭 오세요. 재미있는 시간이 될 거예요. 그럼 한국 시간 구월 십 일 아침 열 시 라이브에서 만나요.